천구백육십이 년 처음으로 생산을 시작한 필의 P50은 길이 오십사 인치 약 백삼십칠 센티미터, 너비 사십일 인치 약 백사 센티미터 크기의 마이크로 자동차로 세계에서 가장 작은 자동차 기네스북에 등재됐다. 이후 필은 트라이던트 Trident로 불리는 후속 모델을 발표했으며, 길이는 칠십삼 인치 백팔십오 센티미터, 너비는 삼십구 인치 구십구 센티미터로 이전 모델에 비교해 덩치를 키웠다. 당시 스쿠터 가격으로 누리는 살롱카의 편안함이라는 컨셉트로 광고를 만들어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기도 했다. 천구백육십 년대 총 마흔다섯 대가 만들어진 트라이던트 모델 중 하나가 경매에 올라와 화제에 올랐다. 이 모델은 천구백육십오 년 제작되었으며 미래지향적인 돔 디자인과 우주선 스타일의 외모가 특징이다. 단, 역방향 기어가 없어 후진을 할 순 없지만 워낙 가벼운 차체 덕분에 뒤쪽에 달린 손잡이를 이용해 쉽게 주차시킬 수 있다. 현재 주인은 이천십사 년 복원 작업을 마친 모델을 구입했으며 이후로 계속 미국에서 생활했다. 정확한 경매 시작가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최소 십만 달러 약 일억 천이백오십칠만 원 정도로 예상하고 있다.